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안에는 초록색 칼하트 남방을 입었고 겉에 차콜 색깔 두께감이 살짝 있는 바람막이 점퍼 같은 느낌으로 입었고 바지는 아디다스에서 나온 카고 바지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머리 안 자른 지 좀 오래돼가지고 비니를 요새 자주 쓰는데 날이 갑자기 따뜻해져가지고 이제 이 와방방한 두꺼운 비니는 쓰지 못할 것 같아서 더 따뜻해지기 전에 오늘 썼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원밀리언에 도착했습니다. 원밀리언의 최고의 복지 연습실을 대관해 주시는 오늘은 저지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안무 하나 짜야 될 게 있어서 그렇게 두 개만 열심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이다. 아자아자 화이팅이다. 무슨 선글라스지?
제 신상 핑굴이야. 선글라스에 비하인드가 있잖아.
왜요?
잼몬 거거든?
네.
근데 내가 산 게 아니고 부산 해운대 큰손 박 여사님이 <laughs> 너에 대한 투자야 이건.
갑자기? 갑자기? 뭐 말하지도 않았는데?
아, 이렇게 하지 말라고 반은 내 돈으로 하겠다 했더니 투자는 한 번 할 때 똑바로 제대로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제 투자 받은 게 있어서 무조건 투자 열심히 해야 돼.
네. 네, 누나는 이제
어, 근데 우리 엄마 딱 그 말 함. 잘 됐을 때는 이렇게 투자해주면 안 돼. 걔가 거들먹해지니까 니처럼 안 되고 있을 때 투자를 해야 나중에 돌아온 게 커.
그치 그치. 연습을 끝내고 밥 먹으러 가는데 제가 내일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건강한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왜?
건강한 음식을 배불리 맛있게.
그렇지.
우리는 웰빙.
웰빙 족.
웰빙족이다 우리는.
비버볼이래. 저스틴 비버밖에 생각이 안 나.
저스틴 비버보.
아니야, 나도 비버.
고르셨어요?
네.
드디어?
네.
음, 괜찮다 여기. 이렇게 먹었는데 사진 이상하게 나오기만 해봐. 나 진짜 가만히 안 있어.
소리 지르세요, 그 자리에.
<laughs> 스타벅스 신메뉴.
저걸 한 입에 넣는다고? 구강이 크신가 보다.
당연하죠. 저는 손가락 세 개 들어가요.
어. <laughs> 저게 저렇게 가볍게 들어갈 일이야?
음, 그냥 상상한 맛. 혹시 모르니까 다른 맛 평가를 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구재모 씨보다 조금 더 작게 한 입.
소식자다 확실히.
딸기 크림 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보이는 맛 그대로라는 점. 저는 지금 홍대고요. 민수쌤이 한 달간 잠시 쉬셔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머리를 자르고 다운펌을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오디티모드 홍대점으로 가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저는 호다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룸에서 대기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으면 촬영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제 앞에 엄청난 것들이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 위에 조명이 있고 아마 저게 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랑 노트북 and 깜찍 액세서리들, 그리고 왠지 모르겠지만 요런 것들, 그리고 귀여운 제 카메라. 조금 어두워가지고 핸드폰으로 찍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리모컨 한번 잡아주시고 회색 버튼을 꼭 한번 눌러보실게요.
네.
꼭. 네.
어.
<laughs> 이렇게 찍으시면 저희 컷수 제한이 없어요.
아, 네. 아, 그래요?
네, 이십 분 동안 그냥 마음껏 찍으시면 되는데 요거만 맞춰두고 나갈게요.
네.
타이머예요.
아, 네네네.
네, 소리 울리면 나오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보면서 찍을 수 있으니까 수정이 편하네요. 다리가 회개망측하다 이러면 이제 다리 한번 정리해주고. 조금 힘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표정을 해야 할지 난 모르겠고. 서서 찍으면 조금 메이플 스토리 같아요.
두 장을 골라야 되거든요. 이 미세한 차이를 아실까요? 다섯 장으로 줄였는데 후보 일, 후보 이, 후보 삼, 후보 사, 후보 오. 미치고 환장하겠네. 점점 객관화를 잃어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고를 수 없어. 이렇게 두 장으로 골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select한 두 장은 이메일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부천을 급하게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 시가 급해요. 그래서 수업 시작하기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불도 어둡게 해서 명상의 시간을 좀 가지고 올라갈까 해요. 오늘 이때까지 받았던 자극들을 다시 이렇게 쓱 해서 다시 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촬영은 뭔가 진짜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맨날 누가 찍어주는 사진만 찍혀봤지 제가 직접 찍고 모니터링하고 찍고 모니터링하고 이런 거는 처음이었는데 진짜 이상하구나 이 자세는 이렇게 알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남이 찍어주는 사진은 알죠? 다 찍어놓고 보고 멘붕 오잖아요. 시간 절약, 체력 절약이다. 혼자 안 찍어도 되니까 저 갔을 때도 커플분들도 많이 가시고 예시된 사진 보니까 가족분들도 되게 많이 가시더라고요. 시간 되신다면 한번 들려서 추억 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천 인플루언서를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랜만이죠?
나의 샐러드 메이트. 내가 오늘 그 촬영하고 왔잖아. 내가 촬영본을 받았어. 내 기준 덜 어색하면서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근데 왜 이거 손이 왜 이렇게 까매요? 조명 왜 이렇게 까매?
조명이 앞에서 쏘니
여기 이거 장갑 끼고 다니.
닥쳐 호이야. 여튼 이렇게 찍었다.
잘 나왔는데요? 손이 왜 이렇게 까매?
누가 그런 걸 보냐고.
오랑우탄 같아요.
근데 좀 대비가 심하긴 하다. 하여튼 기분 나쁘니까 밥 먹을 거야. 오늘도 웰빙족. 나는 웰빙족이야. 애들이랑 밥 먹으러 갔는데 집에서 롤빗 머리 하다가 망해가지고 늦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먼저 가 있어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최악이야.
근데 나 어제 목이 좀 아프긴 하더라.
최악. 최악. 최악이야.
그래, 난 따뜻한 냄새 잔뜩 맡고 왔는데. 아, 따뜻해! 이러면서 왔거든.
근데 나도 야 날씨 개 좋아 이랬는데 지한이가 오늘 미세먼지 개심하대.
이러면서, 이러면서 왔거든. <laughs>
그렇지. 아무래도. 그래, 면역력 키우는 거지.
이미
어
어, 언제까지 신선한 공기만 마실 거냐.
다시.
그래 그래 미세먼지는 괜찮아.
나쁜 공기도 한 번씩 넣어줘서.
그냥 먼지면 안 되는데 미세하면 괜찮아.
그렇지 또. 선배는 오늘 결혼식을 간다.
괜찮은 건가?
내가 의상 <laughs> 의상 후보가 몇 개 있었는데 너 말한 걸로 픽됐어.
오늘 더 한 옷을 입으려다가 지금
원래 안에 망사리 입으려고 했다가
왜?
왜 그랬어, 선배?
왜?
오늘 더글로리를 보는 자세인 거야?
망사를 입고 볼 거.
아니
나도 망사를 입고 왔었어야 됐어?
아니 그냥
약간 그 흙 물에 탄 것 같아.
이미 내가 태국에서 찰흙 같다고 이야기했어.
음, 음,
근데 그게랑 맛이 좀 비슷하지.
어?
네.
음, 맛있다. 어, 근데 비슷해. 오늘 브리핑을 간단히 하자면 밥을 먹고 카페를 가서
네. 네.
까까
무드독 씨를 만나서
네.
돌돌
수다를 좀 덜고 그다음에 저희 집에 가서 닥쳐.
네. 네. <laughs> 내가 반응해주고 있잖아.
필요 없어.
그렇긴 해. 어 필요가 없긴 해.
인성 좀 보세요.
근데 답이나
인성.
그래, 우리 집에 와서 이제 더글로리를, 더글로리를 보면서.
얘가 편집해야 되잖아. 네. 아니 난 조금 답답하면 바로 이제
스킵해.
너 그거 에이디에이치디야.
나 에이디에이치디야?
진짜. 유튜브 볼 때 재생 속도 기본 속도로 못 보고.
나 무조건 제일 그 끝. 이.
왕감자 같은 태국 노래를 닭발이다. 윤나 고맙다.
윤나 오랜만이다.
윤나가 찾아줘.
이긴 해.
핫뚜.
음,
어차피 저랑 오빠. 오빠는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요?
제자들한테 태국 음식 먹고 싶다고 맛집 좀 찾아보라고 했더니 여기 찾아. 태국 음식 그래가지고 두 개를 찾아서 거의 사람으로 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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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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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하.
음.
<laughs> 다 찢어지진 않았는데.
음.
아, 완전히.
네. 응, 계속 듣고 있어, 거기.
재수없어. 진짜. 못 돼가지고.
뭘 때리기까지.
진짜요?
그래서 우리 집을 가야 할 이유가 없는 거야.
어, 맛있다. 아,
이거 진짜 인간이 될 수 있어.
어, 커피 맛있다.
응. 만족해?
안녕하십니까.
<laughs> 잘생겼다. 잘생겼다. 너는 너는 내 카메라 때문에 산 줄 알아.
너 이거 아니었으면 벌써 죽었어.
잘한다. 저희 집 가서 더글로리를 볼 거기 때문에 더글로리를 보면서 먹을 간식들을 사러 왔습니다. 이런 거 한번 사?
이야, 찌기네.
한번 사?
이야. 난 안 마셔.
그러고 내려놔.
그러니까 아무도 안 마셔.
짜파게티? 짜장범버. 아, 짜장범버 맛있지.
그거 오빠 그건 오돌 단무지랑 먹어야 돼.
오돌 뭐?
오돌 단무지. 아다닥 아다닥 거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뭔데? 오빠 진정해. 엉망인데? 내 얼굴이.
그럼 끄자.
저희 나라는 좀 이것저것 재밌겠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서를 구해. 그럼 내 목숨 여기서 멈출 테니까.
경찰서 가는 순간 기사 날 텐데. 그럼 난 그걸로 매장일 텐데. 미친년이 돼. 지랄하지 마. 이 악물고 팔자 바꿀 동기 만들어준 게 죄야?
우와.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 왜? 왜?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
대박.
시간이 그렇게.
제가 먹을 제로, 알코올 제로, 칼로리 제로, sugar zero. Cheers.
바둑을 두면서 그런 숨막히는 순간도.
그렇지.
그래서 너랑 전재준 사이에 아무렇지 않아.
뭐야, 왜 봐?
내일 내일부터 춥대.
응, 내일부터 다시 온도 잠깐 내려갔다가.
빨리 먹고 가야 됩니다. 늦었어요, 사실은.
아직은 안 늦었어.
아, 진짜? 뭐야?
사십오 분까지만 나가면 돼.
아닌
한 시?
열두 시.
겠냐고!
그러니까. 한 시 시작인데.
한 시 시작인데 한 시 사십오 분이 겠냐고.
그냥 나는 아마 전적으로 너를 믿고 있는 걸지도.
처음 가봤거든.
약간 갔어.
아, 그래.
음악 그 진짜 크더라.
우와, 우와, 엄마.